2023년 3월 30일 오후 2시 월산재단 임시이사회가 열렸습니다. 그 전날 성풍의 단톡방과 준회원 단톡방에는 이사회가 열린다며 안수집사들은 1시까지 집결해달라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예전에도 월산재단 이사님 중 한 분이 이사회를 열면 안수집사들 데려다가 깽판을 치겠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교평면에서는 이사회를 하기도 전에 재단 복도를 막아 이사의 이사회 참석을 막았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회의는 시작되었지만 이사회에는 이사 총 7분과 1명의 사무국장이 참석하는데 부목사님들과 안수집사, 교평면 사람들, 회의를 반대하는 수십 명에 둘러싸여 회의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사 중 한 분은 원로 감독님도 이사로 등기되어 있고 호칭만 이사장으로 직책을 담당하셨다. 따라서 감독님이 이사로만 등기되어 있지만 부이사장이 맞다고 주장하셨습니다. 재단 사무국장과 재단 직원이 원로 감독님이 이사장으로 대표로 등기되어 있는 여러 서류들을 보여드렸지만 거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부이사장으로 등기되어 있지 않은 감독님을 부이사장이라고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1월 29일 연합예배 때 감독님은 월산재단이 한 번도 재정보고나 사업보고를 한 적이 없다고 하셨는데도 이 이사님은 감독님이 부이사장이기 때문에 재정보고와 행정보고를 했다고 주장하셨습니다. 이사회 회의 의장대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관대로 하자면 부이사장이 없는 상황에서 연장자가 이사장, 직무대행으로 의장대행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감독님을 예우하여 의장대행으로 해드린 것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사 중 한 분은 원로 감독님도 등기상 이사장이 아니었으니 감독님이 등기상 부이사장이 아닌 것은 문제가 안 된다고 억지를 부리셨습니다.
말씀대로 등기상에 만약에 그런 게 만약에 김기동 이사장님이 이사장으로 대표로 되어 있다면은 이사님들의 말씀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김기동 이사장님도 분명히 등기에는 이사로 되어 있고요. 호칭은 이사장님으로 분명히 직책을 담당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요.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왜 원로 감독님은 이사장이었어요? 이사인데. 예? 이사로 돼 있는데.
그거는 이런 것이 수상하단 말이에요.
예?
아닙니다.
자, 여기 중에 주소 누가 있는지 찾아보세요.
무식하다는 게 뭐예요? 무식한 게. 예? 주소가 뭐가 게 있어요?
등기부에서 뭘 보고 이분이 이사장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주소 기재되어 있는. 주소 기재되어 있는 분이 대표 임원이야, 이분. 이분이 돌아가신 거잖아. 꼭 그분 확실히 저기 대표권 있는 임원이던데 <laughs> 왜 거기서 그런 식으로 <laughs> 일을 하지?
아, 그래도 이해가 안 되네.
이분만 이사장님이시고 나머지 분들은 그냥 이사신 거죠.
아니죠. 그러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주소가 기재 안 되면 민법법인은 그 제한을 해요. 대표권 제한을.
네.
이게 아까 그분 한 분만 대표 임원으로 이렇게 그런 식으로 등기를 한 거예요.
네.
대부분 그렇게 해요. 또 주소 기재된 게 대표 임명, 소위 이사장. 그 안에 또 들어있어요. 이사장을 그 중임한다는 거 다 있더만.
말씀대로 등기상에 만약에 그런 게 만약에 김기동 이사장님이 이사장으로 대표로 되어 있다면은 이사님들의 말씀이 맞을 수도 있어요.
맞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맞습니다.